여러분 안녕. 저는 오늘 부산에 갑니다. 진짜 오랜만인 것 같아요. 부산 너무 좋아. 남자친구가 지방 출장 가 있는데 일정 끝나고 부산에서 만나면 좋을 것 같아가지고 혼자 KTX 청룡 열차 타고 부산에 갑니다. KTX 청룡 열차가 오월 일일부터 운행을 시작했다고 하더라고요. 저도 처음 타보는 거고 이래가지고 좀 신기해서 같이 타고 가는 여정을 좀 찍어보려고요. KTX 청룡 열차는 시속 삼백이십 킬로미터로 달려가지고 서울에서 부산까지 두 시간 십칠 분 만에 도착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면 제가 집에서 부산까지 가는데 이제 세 시간밖에 안 걸리는 거예요. 호남선은 용산에서 출발하는 걸로 알고 있고 경부선은 서울역에서 출발하는 걸로 알고 있어가지고 지금 바로 서울역으로 출발해보려고 합니다. 혼돈의 서울역 도착. 커피 찾아가지고 기차 타러 가려고요. 우와, 다들 여기서 인증샷 엄청 많이 찍으세요.
반드시 지정된 좌석을 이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대구를 거쳐 부산으로 가는 케이티엑스 백팔십일 열차와 케이티엑스 구천백팔십일 열차입니다.
아, 진짜 빨랐어.
진짜? 진짜 이게
진짜 와. 그리고 되게 약간 편안한 승차감과 어, 앞뒤 간격도 넓던데?
누진도?
좋았어. 부산역 도착! 조식 먹을 수 있을까? 두루라란따. 우와, 욕조다. 우와, 이거 티비 진짜 커. 와우. 아늑한 침대. 스타일러. 우와. 이런 것도 다. 공기청정기도 있고요. 고급스러운 화장실. 와. 분리돼 있어서 좋다, 이렇게. 저희는 이제 조개구이를 먹으러 갈 겁니다. 와, 이쁘다. 여기 케이블카 때문에 더 이쁜 것 같아요. 내가 원하던 감성 이거잖아. 대박이에요. 여기. 와, 대박이야. 너무 좋아.
이 치즈랑 거, 이 진짜 버터도 봐, 봐.
우와, 너무 잘 나와. 괜찮은데?
응.
원래 저희 수진에 가려고 했는데 여기 왔거든요. 잘 나와.
와. <laughs> 사랑꾼 이미지 챙기는 중. 드세요.
맞 소주 한잔 하자. 어렸을 때
너무 템포가 너무 느려서 그런지 사장님이 따로 가져와서 구워주셨어요. 어쩌면 더 맛있을지도.
약간 그 사장님들의
음, 맛있어. 저주. 우와. 네.
거기 서구청 앞에
오.
어, 서구청.
포차.
저번에 포차거리.
아, 치면 나옵니까? 아니면 남포동 포차거리.
아, 남부동이.
남포동이니까 남포동 포차거리.
와, 이거 지금 예, 지금 남부동 납니다.
나옵니까?
오, 누가 블로그에 써놨어요.
나오죠?
예, 예.
예. 시내고 번화가고 굉장하죠?
와.
아, 괜, 예, 괜찮습니다. 딱 봐도.
저희 택시 타고 여기 영도 포장마차 거리 왔어요. 하, 여기도 진짜 종로 못지 않구만. 와. 저희 여기 추억 만들기. 추억 한번 만들어 볼게요. 저 엘에이 갈비. <laughs> 여기 영도에서는 이게 유명하다고 해가지고 이거 시켜볼게요. 저희 엘에이 갈비 시켰고요. 여기 와, 쉽지 않네요.
아시지?
진짜 달짝지근해. 와, 아이스크림 팔아. 낙지다, 저거 낙지다.
상당히 상당히.
와, 대박이야. 뭐, 못한다, 못한다.
부산은 그게 부산은 다 이게 까는 게라 이거.
저 전혀 안 되죠, 지금? 아, 오, 웬일, 웬일.
아이, 그럼요, 선생님. 예, 이거 뭐 있습니까?
와, 맥주 개 시원함.
나 나는 그렇지.
개 미쳤음. 역시 개 시원함.
여기 짚라인이랑 카페랑 같이 있는 데래요. 바람 엄청 불어. 아, 대박이야. 여기 빵 맛집인가 봐. 오전에 와가지고 빵 종류가 많은 것 같아. 저희 웨이팅 십오 번인데 앞에 한 팔 번까지 들어갔다 그래가지고 조금만 기다리면 될 것 같아.
아, 고민된다. 뽀얀 것도 먹고 싶고.
나는 뽀얀 거. 김치 때깔부터 합격. 이거 명란젓이랑 소스랑 대파. 와, 먹어보겠습니다. 와. 저는 섞어.
안 넣고 그냥 먹어봐, 입으로.
음, 근데 간 돼 있는데?
아, 간다 있어.
밥이 너무 귀여워. 나 먹어봐야지. 우유 같아?
네, 먹어봐. 달라. 확실히.
음, 오.
뭔가 장인의 맛 같은 느낌인데 약간.
음, 다른데 둘 다 맛있어.
어,
맛있어.
보면 되는 거고. 그럼 그 궤도로 하면 되는 거고.
저희 여기 피자집 추천받아가지고 먹으러 왔는데 휴무래요. 에이. 거대곰탕 먹고서 바로 온 건데 휴무라고 하셔가지고 돌아갑니다. 오늘 바람 진짜 미쳤어.
와, 이게 상식을 뒤, 뒤엎는 정도의 바람이야.
바람이 오늘 왜 이래? 진짜? 왜 이러는 거야? 콰트로 포르마지도 맛있을 것 같고.
콰트로 포르마지 먹어볼까?
주방에서도 인사를 해주셔.
응.
아, 피자 먹다가 진짜 날아갈 것 같아.
그러니까.
오늘의 숙소 광안대교 view예요. 우와, 진짜 잘 보인다. 그림 같아. 오늘 무슨 어방축제 같은 거 한다고 해가지고 여기 사람 진짜 많아. 우와, 우와, 진짜 많아. 여기 티비가 하나 있고요. 여기 소파, 그리고 침실이 따로 있습니다. 좀 귀여운데? 여기도 광안대교 view. 스타일러. 화장실은 이렇게 생겼어요. 여기 에어비앤비라서 가정집 같은 느낌? 이쪽에는 이런 거 다 준비돼 있고 세탁기랑 전자레인지. 아, 이게 냉장고구나. 나가서 여기 바다에 앉아서 피자 먹으려고 했는데 지금 바람 너무 많이 불고 여기서 먹을 수 있을까? 아! 아! 에. 피자를 세로로 두는 사람이 어딨어요? 밀락더 마켓입니다. 와, view가 대박이야. 와, 진짜 오동통해 보여.
음.
광안대교. 아무것도 안 보이지? 와, 대박이야. 다 돗자리 깔았어. 수변공원에서 다 왔다, 이거. 일단 쉬려고 숙소 들어왔는데 쉬었다가 다시 먹으러 나갈 예정입니다. 음.
도착. 다시 찾아.
신났어, 신났어. 광안리 있다 여기 오니까 약간 마음이 편하다.
와, 대피해 왔어요. 해운대로. 원래 여기 가려고 했지만 사장님 마감하신대요. 와, 여기 많이 바뀌었어. 와, 뽀뽀통닭 가볼게요. 얼굴 걸고 하신다고. 찐 로컬 맛집의 느낌이 나서 좋다고. 자리도 넓어. 그치? 저희 배불러가지고 소자 시켰는데 진짜 많아요. 밑반찬들이랑 소스랑 이렇게 주셨어요. 맛있을 것 같아.
열정, 열정.
어. 맛있어.
응.
와, 천구백구십 년대부터 지금까지 살아남은 이유가 있어. 아니. <laughs> 우산 빌렸어?
보여, 보여. 응.
우와, 우와, <laughs> 감사합니다. 와, 여기 사람 너무 많아요. 그래서 저희는 다른 데 웨이팅 걸어놓고 왔습니다.
뭐야, 뭐 소리를 내, 갑자기.
우리 혼났어. 대답하라고. 요거 온육수 합격. 안에 다대기 있네.
고기양 진짜 많아.
맛있어 보여.
진짜 많아, 고기가.
와우. 밀면 맺혔다. 색깔이 신기해. 우리 같은 사람들 많은 거지.
그러니까.
국밥도 먹어야 되고 밀면도 먹어야 되는 사람들이. 맛있어. 진짜 많아. 맛있어. 국밥 먹는 순간 갑자기 소주 땡겼어.
야.
<laughs> 공식, 공식. 국밥 이퀄 소주. <laughs> 와, 더베이베이커리 살 수 있을까? 낮술 갈기기 딱 좋은데. 와, 미쳤다. 여기는 해운대 쪽에 있는 비치피자입니다. 와, 와, 진짜 신기해. 우와, 와, 진짜 신기해. 와, 이 정교한 거 봐. 응, 와, 진짜 멋있어.
전 세계에 약간 몇 명 없을 것 같은 그 자동차.
와, 대박 멋있어.
저것도.
귀여워. 능의 고양이란 귀하다.